안녕하세요. 강사 김태연입니다. 17강은 디자인 플랫폼의 활용입니다. 자, 메타버스 플랫폼을 만들 때 우리가 템플릿을 많이 활용하기도 하지만 직접 제작할 수 있는 그런 툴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런 툴들 중에서 웹 기반으로 되어 있어서 설치가 필요 없고 또 무료로 저작권 없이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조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자인 툴 중에서 우리 많이 아마 써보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이제 미리 캔버스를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 미리 캔버스는 저작권 문제 없는 무료 디자인 툴입니다. 그래서 이 미리 캔버스를 활용을 해서 배너나 또는 로고, 뭐 카드뉴스, 유튜브 썸네일 이런 이미지들을 만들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별도 프로그램 설치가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웹 기반으로 되어 있는 플랫폼이라서 간단하게 그냥 로그인만 하면 이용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이 미리 캔버스를 한번 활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고 뭐 이벤트 팝업 이미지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게더타운에 적용해보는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미리 캔버스에서 적용할 수 있는 그런 템플릿 중에 오늘 사용할 거는 이 팝업 배너 이런 이미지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미 만들어져 있어서 이거를 내가 텍스트만 바꿔가지고 그 메타버스 플랫폼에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지 텍스트 수정 후 사용을 해볼 거고요. 또 사진 같은 것도 이제 뭐 전시할 때나 뭐 그럴 때 이용할 수도 있는데 이런 사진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 미리 캔버스는 원본 한 개는 다운로드가 불가능해요. 그래서 편집을 무조건 한번 하고 나서 나만의 작품으로 만들어야 JPG나 PNG 파일로 다운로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운로드 받아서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곳에 뭐 SNS나 뭐 이런 데 사용하기도 하는데 저희는 메타버스에 사용을 해볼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아이코그램스를 간단하게 해볼 건데요. 이거를 뭐 다 너무 자세히 할 수는 없어서 그냥 간단하게 아이코그램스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한번 경험을 해볼 건데요. 이 아이코그램스는 2.5D 디자인 플랫폼입니다. 보면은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약간 근데 2D인데 입체적으로 좀 이미지들이 보이죠. 그래서 게더타운이나 잽에서 이런 2D 디자인을 많이 활용을 합니다. 입체감을 주면 좀 현실감이 느껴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 2.5D 디자인을 활용을 해서 메타버스 공간에 우리가 배경 이미지로, 백그라운드 이미지로 이렇게 넣으면 배경이 되죠. 그렇게 한 다음에 효과들을 적용을 해서 입체감을 줄 수 있도록 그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코그램스를 한번 활용을 해볼 거고요. 아이코그램스도 무료 템플릿을 제공을 합니다. 그런데 무료인 경우에는 이 로고가 삽입이 돼서 그런 부분이 조금 단점일 수 있는데 이 로고를 없애려면 또 유료 버전을 사용하기는 하셔야 돼요. 어쨌든 내가 디자인을 직접 하지 못하고 2.5D로 뭔가를 해야 된다라는 상황이 됐을 때는 아이코그램스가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어서 한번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이코그램스에 들어가면 이렇게 오브젝트가 따로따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메타버스 공간에서 우리가 오브젝트로 사용을 할 수도 있고요. 여기에 맵을 이렇게 이 사이즈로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배경 디자인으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맵 자체를 아예 여기에서 제작해가지고 메타버스 공간에 백그라운드, foreground로 이미지를 업로드해서 메타버스 플랫폼에서는 효과만 적용을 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용도에 맞게 어떻게 쓸 건지 결정하셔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한번 실습을 통해서 메타버스 공간의 디자인 플랫폼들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리 캔버스에 접속을 검색을 하셔서 접속을 해주시면 이렇게 저작권 걱정 없는 무료 디자인 툴 미리 캔버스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자, 이 미리 캔버스도 웹 기반이기 때문에 구글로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구글 로그인으로 바로 로그인하기를 하셔서 여기서 다른 계정으로도 로그인 하실 수 있는데 구글로 다 가능하니까 구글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글로 간단한 가입 절차를 진행을 해주시면 로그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미 가입이 되어 있어서 로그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제 지금 제가 만든 이 디자인 파일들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이렇게 PPT 파일들도 다 만드실 수 있어요. 간단하게. 자, 그러면 이제 처음에 내 공간으로 갈 건데요. 자, 디자인 만들기 해서 우리는 그 이벤트 팝업 이미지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이벤트 팝업을 선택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이벤트 팝업에 맞는 템플릿이 있는 페이지가 이제 열리게 되고요. 이 중에서 내가 메타버스 공간에 어떤 이미지를 사용할 건지 여기에다가 제가 한번 메타버스 검색을 해볼게요. 메타버스. 자, 그러면 뭐 메타버스랑 관련 없는 게 나오기도 하는데, 자, 있는 걸 하나 클릭을 하고요. 그러면 이렇게 그냥 만들어진 이미지 파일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씩 수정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여기에 있는 텍스트 내용을 바꿀 수 있겠죠. 자, 제가 다시 클릭을 하고, 자, 텍스트 내용을 여기에 메타버스 콘텐츠 산업 설명회 이 부분을 메타버스 실습 이미지 이렇게 변경해 볼게요. 그리고 또 색상도 바꿀 수 있죠. 여기에 메타버스를 왼쪽에 보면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 글자색에서 색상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클릭을 해서 저 부분은 뭐 연두색으로 이렇게 내가 원하는 색을 클릭을 해서 색상도 바꿀 수가 있고요. 또 크기도 클릭을 한 다음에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면 크기도 확대, 축소가 가능합니다. 내가 원하는, 내가 디자인을 잘할 수 없잖아요. 이거 디자이너들이 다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가져다가 내가 조금씩 바꿔서 쓸 수 있도록 굉장히 편리하고 간단하죠. 그래서 이 만들어진 걸 바탕으로 너무 많이 바꾸지 않으셔도 돼요. 여기 있는 거를 그대로 활용을 하시되 내가 생각하는 내용에 맞게 그렇게 바꾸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여기에 필요 없는 거는 삭제하고 싶다. 클릭을 해서 키보드에 델 키를 누르면 삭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여기에다가 뭘 추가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 어떤 사진에서 메타버스 사진을 검색을 해서 클릭을 하면 여기에도 보면 이렇게 왕관 모양이 있는 거는 유료예요. 왕관 모양이 안 붙은 사진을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클릭을 해서 메타버스 사진을 여기에 배치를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네, 내가 원하는 이미지를 골라서 이렇게 배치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메뉴 하나씩 보면 템플릿, 그 다음에 내 작업 파일들, 그 다음에 사진, 업로드는 내 PC에 있는 걸 업로드해서 불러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소는 뭐 이런 캐릭터 이미지 같은 거, 일러스트, 아이콘, 뭐 애니메이션, 도형, 선 이렇게 카테고리가 다 나눠져 있으니까요. 한 번씩 눌러서 보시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끌어다 놓으시면 사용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클릭해서 한 번씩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텍스트도 내가 여기 클릭을 하면 오른쪽에 이렇게 바로 올라와서 내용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씩 해보시면 어렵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다음에 오디오 파일도 넣을 수 있고 동영상, 뭐 배경 이미지 이렇게 선택이 가능하기 때문에 클릭을 해서 내가 필요한 것들을 여기에 넣으셔서 편집을 하시면 됩니다. 자, 편집이 다 됐으면 이제 다운로드를 할 건데요. 오른쪽 위에 보면 다운로드 버튼이 있습니다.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을 하면 파일 형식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지금 JPG, PNG. 그래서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으실 때는 PNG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여기에 뭐 PDF 파일을 만들어서 공유하겠다 그러면 PDF로 만들어도 되고, 그래서 내가 원하는 파일의 형식을 클릭하시고 해상도, 고해상도 다운로드 하시면 작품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내가 만든 작품을 PC에 다운로드 하게 되고요. 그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우리 메타버스 공간에 불러올 수 있겠죠. 한번 이 파일을 열어보도록 할게요. 열기를 하면 이렇게 다운로드 받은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게더타운을 열어서 한번 이 이미지를 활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게더타운에서 지금 이전에 만들었던 맵에다가 저는 활용을 해보겠습니다. 새로 만드셔도 되고 기존에 있던 맵에다가 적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맵에 들어가서 맵 메이커로 들어가야 되니까 빌드 툴로 가서 맵 메이커로 들어갈게요. 맵 메이커에서 지금 만든 이미지를 팝업으로 띄우게, 어떤 오브젝트 가까이 가면 팝업으로 띄우게 할 건데요. 여기 more object 들어가서 여기 카테고리 중에서 퍼니처에 여기 있는 이 병풍 이미지, 이벤트니까 조금 내려서 컴퓨터에다가 넣어볼까요? 그러면 프로페셔널에 가서 여기 이미지 컴퓨터, 꼭 이걸 해야 되는 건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래서 여기 이미지, 지금 만든 이미지를 불러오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다운로드 받은 이미지 열어서 자, select하고 여기 앞에다 테이블 위에다가 한번 배치해볼게요. 그 다음에 저장 누르고 스페이스로 가보겠습니다. 자, 그럼 컴퓨터가 생겼고 내가 가까이 가면 인터랙션 하라고 나오고 X키를 눌러볼게요. 그러면 지금 내가 만들었던 팝업 이미지가 이렇게 올라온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컨텐츠를 만들 때 내가 다 만들려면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런 웹 기반의 디자인 플랫폼들을 활용을 하면 굉장히 쉽고 빠르게 만들 수 있죠. 그리고 디자이너들이 만든 거기 때문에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예쁘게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컨텐츠를 넣고요. 여기 밑에 이제 배너는 프리뷰를 안 넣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에 프리뷰 이미지도 만들어가지고 등록할 때 넣으면 미리 보기로 어떤 제목 부분 여기에서 이렇게 더 늦기 전에 이 버스를 타라 이 부분만 만들어서 프리뷰로 넣으면 여기에 그 부분이 뜨겠죠. 그렇게 이미지를 만들어서 이 메타버스 공간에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아이코그램스를 활용해 보겠습니다. 아이코그램스는 검색하면 좀 잘 검색이 안 될 수도 있어서 이 아이코그램스라고 영어로 검색을 하시면 이 홈페이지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글로 검색하시면 이 사이트가 검색이 잘 안 되고요. 구글에서 ICOGRAMS 이렇게 영어로 검색을 해주세요. 그러면 icograms.com으로 들어오시면 이 아이코그램스 플랫폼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자, 이 플랫폼에 들어오면 이렇게 메타버스 공간을 디자이너들이 또 이렇게 템플릿으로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웹 디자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 보면 템플릿이라고 메뉴가 있습니다. 템플릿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템플릿이 다양한 템플릿들이 있기 때문에 이 중에서 내가 원하는 템플릿을 선택하시면 돼요. 저는 이 중에서 그린타운 이거를 클릭해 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맵이 하나가 열리게 되는데요. 자, 위에 있는 이 십자가 모양을, 화살표 모양을 선택을 하면 맵을 이렇게 움직이실 수가 있습니다. 또는 키보드에 스페이스 키를 누르시면 맵을 자, 스페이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로 움직이시면 맵을 이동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마우스 휠을 움직이시면 화면 축소 확대가 가능합니다. 자, 가장 먼저 해야 될 부분들은 이 맵에 있는 사람들을 지워줘야 돼요. 우리가 배경만 쓸 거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아바타랑 안 어울리죠. 모습이 안 어울려서 이 사람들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배경만 필요해서 저 지금 이 화살표 모양 옆에 있는 선택 툴을 선택을 하고 사람을 클릭을 해서 키보드에 del 키를 누르시면 삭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다 지워주시고요. 또 필요 없는 그런 오브젝트가 있는 경우도 삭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대략 삭제를 하도록 할게요. 자, 사람을 다 삭제를 했으면 이제 이렇게 배경만 남게 되죠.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제 어떤 표시, 내가 맵은 지금 기본적으로 템플릿화 되어 있기 때문에 필요 없는 것들은 내가 선택해서 삭제를 하고, 또 여기 왼쪽에 보면 카테고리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카테고리를 쭉 보시고 필요한 오브젝트를 오른쪽에 끌어다 놓으시면 되세요. 얘를 클릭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더 배치를 해서 건물을 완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을 이렇게 놨는데 이거를 방향을 바꾸고 싶다. 그러면 여기 보면 방향을 이렇게 반전할 수 있는, 왼쪽에서 선택을 하면 오른쪽에 상세 설정 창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디자인을 바꿀 수도 있고 또 색깔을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 그다음에 이 색깔도 보면 하나하나 요소를 다 바꿀 수가 있어요. 지금 흰색 배경에 되어 있는데 얘를 뭐 노란색으로 바꾸면, 그다음에 창문이 초록색인데 이거는 파란색으로 바꾸고, 이렇게 하나하나 요소별로 색깔을 바꿀 수가 있고 방향도 바꿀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사이즈도 지금 더 크게 100이었는데 더 크게 작게 바꿀 수가 있고, 또는 오른쪽 끝에 보면 모서리 꼭지점이 있는데요. 이걸 잡고 드래그 하셔도 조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오브젝트를 오른쪽에서 상세 설정창에서 설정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오브젝트들을 다 배치한 다음에 이제 바닥에 우리가 이동 표시 같은 것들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그 표시를 하는 것들, 좀 주요 사항으로 많이 쓰이는 것들, 그런 것들만 좀 살펴볼게요. 카테고리는 다 오브젝트들이 분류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한 번씩 눌러보셔서 뭐가 있는지 보시고 끌어다 놓고 편집해서 쓰시면 되세요. 자, 오른쪽 하단에 보면 여기 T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를 선택을 하면 우리가 텍스트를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 건물의 방향에 맞게, 지금 이 건물에다가 제가 텍스트를 입력을 할 건데 이 건물의 방향에 맞게 오른쪽 대각선으로 되어 있는 요거를 선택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를 클릭을 해서 드래그를 해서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놓고, 자, 오른쪽에서 상세 내용이 나온다 그랬죠? 상세 설정창에서 자, 메타버스 메타버스 스쿨 이렇게 이름을 정하고 색깔은 흰색으로 바꿔볼게요. 잘 보이게. 그 다음에 크기도 지금 여기 있는 사이즈에 맞게 이렇게 줄일 수가 있습니다. 볼드체 이런 걸 할 수도 있고 꼭지점을 잡고 이렇게 늘렸다 축소했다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위치를 움직일 때는 여기 선택 툴을 고른 다음에 이렇게 배치를 바꾸면 위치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위치 텍스트로 어떤 표시를 해줄 수도 있고요. 이 T 위에 보면 그 카메라 모양, 내비게이션 모양이 있습니다. 이 내비게이션을 클릭을 하면 다양한 화살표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우리가 바닥에 화살 표시를 해줘서 이동 방향, 이동 동선을 표시해 주는 것도 중요하다고 했어요. 화살표를 드래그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배치를 하고 오른쪽에서 상세 설정, 색깔도 바꿔주고 그다음에 뭐 크기도 꼭지점 잡고 이렇게 바꿔줄 수 있겠죠. 또 여기 점선도 있기 때문에 방향에 맞는 점선 선택, 드래그를 해야 되죠. 드래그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갖다 놓고 마찬가지로 색깔 바꿔주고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또 방향에 맞게 이렇게 넣어주고 색깔 바꾸고 그 다음에 또 방향에 맞게 넣어주고 색깔 바꾸고 이렇게 지금 요소 요소를 다 이용할 수 있게 만들어놔서 너무 쉽게 디자인이 금방 완성되죠. 내가 디자이너가 아니더라도. 그리고 이런 화살표가 만약에 방향이 내가 원하는 방향이 아니다 하면 이렇게 반전시킬 수가 있습니다. 상세 설정에서 여기 오른쪽에 보면 그래서 이런 설정들을 하나씩 눌러보면서 내가 원하는 디자인으로 바꾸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여기 다양한 것들이 있으니까 여기 학교니까 이렇게 깃발도 한번 달아볼게요. 깃발도 달아서 좀 축소하고 색깔도 바꿔주고. 자, 그래서 이렇게 수정을 해서 완성이 되면 이제 다운로드를 할 건데요. 자, 다운로드는 지금 보면 여기에 위쪽에 세 번째 화살표 아래쪽 화살표가 있습니다. 자, 이거를 클릭을 하시면 PNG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고요. 다운로드 버튼 눌러서 다운로드 받아볼게요. 자, 그러면 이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게더타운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더타운에서 맵을 하나 새로 만들 건데요. 여기 Create New Room을 클릭을 한 다음에 New라고 만들고 엔터 해볼게요. 자, 그리고 빈 맵으로 만들겠습니다. 우리 템플릿 안 쓰고 지금 디자인을 만들었기 때문에 blank room으로 만들고 이번에는 직접 뭐 바닥이나 이런 걸 그리는 게 아니라 업로드 할 거죠. 그래서 업로드 백그라운드 오른쪽 거를 선택해 줄게요. 자, 그러면 지금 방금 다운로드한 배경이 있고 열기를 눌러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만든 이미지가 이렇게 올라오게 되고요. 자, 여기에 스폰이 기본적으로 있어야 된다고 했었죠. 그러면 내가 등장할 위치를 어디로 할 건지 그러면 타일 이펙트 가야 되겠죠. 타일 이펙트에서 스폰 그래서 기본적으로 등장 위치를 학교 앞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자, 그러면 이 맵으로 들어가려면 지금 클래스룸이 첫 맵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나는 이 new room을 첫 접속 맵으로 바꿀 거예요. 오른쪽에 보면 여기에 점 3개를 클릭을 하시면 Set as primary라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클릭을 하시면 앞에 집 모양이 생기면서 이 new room이 접속하는 첫 페이지로 바뀌게 됩니다. 한번 저장 누르고 여기에서 Go to Space 눌러볼게요. 지금 이제 새로 만든 맵이 첫 접속 맵이 됩니다. 그래서 들어가면 자, 새로운 공간이 접속 맵이 되고요. 자, 지금 이렇게 제가 만든 맵이, 새로 만든 맵이 처음에 등장하게 되고요. 그러면 여기 메타버스 스쿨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포털을 한번 연결을 해볼까요? 자, 맵 메이커로 가서 타일 이펙트에서 우리 포털 선택하면 되겠죠? 포털 선택을 하고 입구에다가 클릭해서 어디로 가요? 클래스룸으로 이동할게요. 그러면 클래스룸에서 어디에 등장할 건지 자, 여기쯤에 등장시킬게요. 자, 그래서 세이브하면 이제 제가 스쿨로 들어갈 수 있겠죠. 입구에 포털이 연결돼서 이렇게 교실로 들어오게끔 연결을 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아이코그램스, 그다음에 미리캔버스를 활용을 해서 이런 디자인 플랫폼들을 활용을 해서 메타버스 공간에 적용을 해봤는데요. 미리캔버스 같은 경우는 우리 컨텐츠, 우리 팝업 이미지, 그다음에 배너 이미지, 또 다양한 그런 문서 파일들, 우리가 홈페이지도 연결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구글 같은 데 드라이브에 PDF 파일을 올려놓고 그걸 공유해서 여기에 웹사이트로 링크 연결하기 이런 것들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파일을 연결하는 것들, 이런 디자인 컨텐츠를 만드는 것들은 미리캔버스를 활용하시면 내가 디자인에 너무 뭐 시간과 노력을 많이 들이지 않아도 굉장히 예쁘게 잘 만들어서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아이코그램스 같은 경우는 우리 2.5D, 지금 보면 이 게더타운은 2D예요. 그래서 이렇게 앞에서 보는 그래픽 화면으로 되어 있는데 아이코그램스는 약간 사선으로 되어 있어서 입체적인 느낌이 조금 더 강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코그램스에 있는 것들을 템플릿을 활용을 해서 우리가 백그라운드 이미지로 업로드를 해가지고 메타버스 공간을 되게 간단하게 만들었어요. 디자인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이런 디자인을 해서 만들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디자인 툴을 사용할 수 없는 그런 분들은 이런 디자인 플랫폼들, 그래서 무료로 제공되는 이런 템플릿들을 활용을 해서 좀 더 메타버스 공간을 예쁘게 만들 수도 있고 그렇게 참고하셔서 이거 말고도 다양한 디자인 플랫폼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내가 알고 있는 다른 디자인 플랫폼들을 여기 메타버스 공간에서 어떻게 활용할지 고민해 보시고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